엄마들이 애 한 명씩 데리고 와서 이렇게 넷이 먹어도 되겠다. 여기 안산 본오동 웰빙 사우나 건물입니다. 아, 여기는 이제 이쪽이 제일 나름 번화가고요. 그 유튜브 보신 분 중에 한 분이 이 집을 추천을 해서 여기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에 있을 수도 있어. 어, 여기 있다. 굴림 찾았다. 일 층인데 여기 있다. 굴림 만두집. 번호 우체국. 일단 먹는 법이 여기 써있어. 굴림만두 전골 맛있게 드시는 방법에 나와. 끓인 육수에 먼저 야채를 넣어 살짝 데쳐 드세요. 그리고 소고기는 살짝만 익혀서 소스에 찍어 드세요. 굴림만두는 한번 쪄서 식힌 상태로 약간 익혀주세요. 간장 소스와 더욱 드시면 더욱 맛있습니다. 다 드신 후에 칼국수로 마무리. 음. 아유. 본오동 웰빙 사우나 건물에 있는 굴림 만두집 추천합니다. 오케이, 들어왔어.
아, 네.
나.
매운 거 원하시면 여기 다대기 넣으시면 돼요.
아, 네.
후식이라 네. 물 끓으면 조금씩 야채 넣고
아, 그래요?
아,
드시면 돼요.
아, 네.
네.
새송이, 팽이버섯. 그래, 이건 뭐야?
느타리, 숙주, 부추, 청경채, 배추, 청경채.
느타리, 이거 파주? 숙주, 부추랑 그다음에 야채, 이건 뭐지?
만두 놔드릴까요?
아, 네.
아, 네네네. 네네. 여기 때, 여기 네, 네, 감사합니다.
와, 와,
아유, 맛있게 드세요.
네.
네.
고기만두 네 개, 고기만두 네 개, 칼국수.
김치만두, 칼국수.
딱 이게 이 인분.
대박이다.
썸네일. 이렇게 썸네일 푸짐하구만. 좋아.
열무김치,
여기까지만. 나는 매운 고기 걸쭉하게.
매운 거.
여기.
어, 튀겼어.
사실, 사실 이거, 아, 뭐 이렇게 느끼긴 그런데 딱히 뭐 여기에 다 있는 것 같으니까 그냥 통으로 한 번에.
와우.
좋아. 한 번에 넣고.
아니, 얘 끓으면 넣자.
아, 만두가 차갑네. 나는 <laughs> 따뜻할 줄 알았더니. 근데 만두 보면 정말 이 약간 가짜 만두 같아, 가짜. 근데 만두가 이쁘게는 생겼다, 야.
응. 어, 피가 얇아서 좋아.
음, 가짜 만두 같아. 어?
모양.
육수가 맛있네.
사골육수.
버섯 맛도 나.
저 칼국수 덜 들어가.
속이 꽉 차.
열무김치 올려서.
김치만. 이걸 먹으니까 고기만두가 훨씬 더 담백하네.
김만두는 느끼하지 않아서 고기만두만 먹고 있으면 또 느끼하잖아.
간장을 살짝 떠서 김치만두는 일단 김치는 맵진 않고 양도 되게 푸짐하고 나오는 게 음, 음. 야, 양 진짜 많다. 어. 소스도 너무 세거나 이러지 않고. 만두가 진짜 주먹 반만 해요. 반?
반.
하여튼 뭐 한 삼분의 일? 고기 건져 먹어. 고기 하나 건져 먹었네.
응?
우리는 뭐 추가 안 먹을 거야. 만두 피가 부드럽네요. 얼큰하게 한번 먹어보자. 한 스푼, 두 스푼. 아, 두 스푼? 한 스푼 반.
어. 한 스푼은 싱거워.
이게 고추장을 푼 게 아니라 그 고추 가루를 풀어가지고 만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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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칼한 맛이 있어. 아, 술안주인가?
어?
<laughs> 술안주야.
그거
담백하고 면이 부드러운 것 같은데? 아, 이걸로 먼저 먹어봤어야 되는데. 그치. 양념하기 전. 비와. 나. 난 비와 지금. 음. 그래, 깔끔한 맛이야. 아. 음. 면이 퍽퍽하고 이런 게 아니네. 되게 부드러운 면이네.
부드러우면서 쫄깃하면서 탱글탱글하면서
쫄깃쫄깃한. 어. 이게 일반 면하고 틀려. 음. 아, 먹으면서 이렇게 땀을 많이 흘릴 날이 낙지 매운 거 말고 없는 것 같아.
맛있는 거 먹을 때 들어간 국물이 더 맛있지 않아? 걸쭉해져가지고.
여기는 오픈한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저희 지금 한 두 달 조금 안 됐어요.
사장님, 이거 체인이에요?
아, 아닙니다.
체인 아니에요?
네네, 제가 다 직접 하는데.
아, 그러면 만두는 어떻게 사장님 직접 만드시는 거예요?
맛있어요.
네, 제가 다 직접 만듭니다.
육수는, 육수도 만드시고요?
네, 제가 다 직접.
육수가 사골 육수죠?
네, 약간 닭육수랑 같이 더 배합해갖고요.
음, 그래서 고소한 것 같아요. 뭔가 이 그 혹시 요 요거 야 저기 고추장은 이거 다대기
다대기도 다 직접 제가 다.
끓여서 먹을 때 넣어야 돼? 아니면 그냥 넣어도 돼?
약간 이게 취향, 네, 여기 안에다 이게 다 드셔도 되고요. 아니면 따로 이제 국에다 다 거신 다음에 이렇게 조금씩 풀어서.
끓여서 먹는 게 더 나은 것 같아. 그냥 탔더니 조금 고춧가루가 있어.
이게 약간 그 고추 가루로 만드시는 거죠?
네네.
그죠?
어. 아, 이게 뭐라 표현을 못하겠어요. 약간 스프 맛이기도 한데 그 스프 맛이라고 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왜냐면 스프가 가루잖아.
네네.
그런 느낌이어서 그거랑 그래서
그러니까 끓여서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 끓여 그냥 우리는 그냥 타서 먹었잖아.
음, 일 인분도 돼요?
이름
일 인분, 전골은 일 인분은 안 되고요. 이 인분.
그러면 못 먹는 사람은 그냥 만두만 먹어야 되는 거네요?
네, 약간.
그죠?
혼자 혼자 오는 사람들은 <laughs>
<laughs>
어.
그래서 약간 그것도 이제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은 어 만둣국 만둣국으로 해가지고 하시면 될
일 인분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네.
것 같아요. 만둣국으로.
그냥 만둣국 하나 정도는
왜냐면 요새는 혼자서 드시는 분들도
맞아요.
혼족들이 많아서
많아가지고.
그래서 조금 고민하고 있습니다. 일 인분 할지.
아니, 고민하지 말고 출근하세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뭐 오늘 잘 먹었어.
저희가 이 집을 저희 유튜브 영상 올렸었는데 만두전골 있어요.
만두 전골이 있어요. 요만한 만두 몇 개 들어가서 하는데 이제 그거 영상 올렸더니 누가 이제 댓글 달은 거예요.
댓글 달았어요.
아, 진짜요?
<laughs>
왜 맛있다고 한번 가보라고 해서.
감사합니다.
그 사장님이 직접 하신 거 아니에요 또? 댓글?
네? 아, 아닙니다. 저, 저 유튜브 이런 거 잘 할 줄 몰라갖고.
<laughs> 이건 문맛집 검색하시면 되세요.
문 맛집이요?
예.
아, 그래요?
아, 근데 구독자도 얼마 없어요.
제가 많이 홍보하겠습니다.
<laughs> 그 구독자도 얼마 없고 문맛집은 얼마 안 돼요.
<laughs>
그래서 걔는 그냥 안산의 맛집 그냥 먹고 저기 한 데만.